여러분, 108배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절을 108번이나 한다는 건 듣기만 해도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무릎도 아플 것 같고 시간도 오래 걸릴 것 같고 무언가 거창한 신심이 있어야 가능한 일처럼 느껴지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지치는 걸까? 나는 누구를 위해 살고 있지? 숨가쁜 하루가 지나고 나면 몸은 무겁고 마음은 허전하고 무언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108배를 다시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 절 하나하나가 마음속 쌓여있는 무언가를 조금씩 내려놓게 해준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그 108배의 진짜 의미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불교를 믿지 않아도 절을 처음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그저 지금 이 마음을 조금 다독여보고 싶다. 그 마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요즘 우리 삶은 참 바쁘고 치열합니다. 해야 할 일은 끝이 없고 사람과의 관계도 나에 대한 기대도 점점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그렇게 바쁘게 달려오다 보면 문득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 걸까? 하고 스스로에게 조용히 묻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108배는 그 질문에 대한 작고 조용한 대답이 될 수 있습니다. 절은 단순한 몸의 움직임이 아닙니다. 내려가고 다시 일어나는 반복 속에서 마음은 차분히 가라앉고 복잡했던 생각들도 하나씩 풀려갑니다. 처음에는 힘듭니다. 무릎도 아프고 호흡도 가쁘고 무언가 이겨내야 한다는 기분이 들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계속 절을 하다 보면 내려앉는 몸과 함께 무언가 함께 내려놓아집니다. 누군가에게 미안했던 감정, 억울했던 기억, 나도 몰랐던 내 마음의 상처들까지. 108배는 그렇게 나를 다시 돌아보게 하는 수행이자 나를 다독이는 기도입니다. 어떤 분은 남편 때문에 절을 시작했다가 내가 더 치유받았다라고 하시고, 또 어떤 분은 아이의 앞날을 걱정하며 시작했는데 내 마음이 먼저 편안해졌다라고 하셨습니다. 절은 누군가를 위한 기도 같지만 결국은 나를 위한 시간입니다.
복잡한 일상에서 잠깐이라도 멈춰서서 마음을 내려놓는 시간. 그게 바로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108배의 의미가 아닐까 합니다. 108이라는 숫자, 왜 하필 108일까요? 불교에서는 이 숫자가 우리 마음속 번뇌의 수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욕심, 분노, 질투, 후회, 두려움, 외로움. 살다 보면 누구나 이런 마음의 조각들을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게 너무 많아지면 마음이 무거워지고 때로는 나도 왜 이러는지 모를 만큼 감정이 엉켜버릴 때가 있지요. 108배는 그런 번뇌 하나하나를 절 한 번에 하나씩 풀어가는 수행입니다. 처음 한 번은 지금 내가 화를 참지 못했던 일을 떠올리며 절을 하고, 두 번째는 사소한 말에 마음을 닫았던 내 자신을 돌아보며 절을 하고, 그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내 마음속 매듭을 차근차근 풀어가는 길이 바로 108배입니다. 물론 모든 절에 의미를 붙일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아무 생각도 들지 않고 그저 땀이 흐르고 호흡이 거칠어질 뿐인 순간도 있지요. 하지만 어느 순간 어느 절 하나가 내 가슴을 콕 찌르듯 울리는 때가 찾아옵니다. 아, 나는 그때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했구나. 나는 나 자신을 너무 오랫동안 미워했구나. 그 깨달음 하나에 눈물이 나기도 하고 숨이 깊어지기도 합니다. 숫자 108은 단지 숫자가 아니라 내 안에 쌓여있던 마음의 조각을 마주하고 하나씩 내려놓는 여정입니다. 그걸 다 내려놓고 나면 신기하게도 마음이 한결 가볍습니다. 똑같은 일상인데도 조금은 다른 눈으로, 조금은 더 단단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절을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지금 기도를 하는 걸까? 수행을 하는 걸까? 기도는 누군가에게 바라는 것이고 수행은 나를 닦는 일이라고 배웠는데 절을 하다 보면 그 경계가 흐려집니다. 처음에는 누군가를 위해 절을 합니다. 우리 아이가 잘 되게 해주세요. 남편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부모님 걱정 없이 사시게 해주세요. 그런데 절을 하다 보면 그 간절한 마음이 결국은 나 자신을 위한 바람이란 걸 알게 됩니다.
아이를 위해라지만 사실은 내가 아이 걱정에서 벗어나고 싶어서일 수 있고, 남편을 위해라지만 실은 그를 잃을까 두려운 내 마음을 붙들기 위해일 수 있습니다. 절을 하면 그 숨겨졌던 마음의 진실이 보입니다. 그걸 마주하는 게 아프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스스로에게 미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절은 기도이면서 수행입니다. 누군가를 위한 기도가 나를 돌아보는 수행으로 이어지는 것, 그게 108배가 가진 묘한 힘입니다. 어느 순간 기도는 애원이나 요구가 아니라 그저 이 마음조차 내려놓겠습니다라는 고백으로 바뀝니다. 그 순간부터 절은 더 이상 무릎을 꿇는 일이 아닙니다. 그건 나 자신을 더 깊이 끌어안는 일이고 나의 부족함을 탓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그렇게 절은 삶의 무릎을 꿇을 때 자신에게는 등을 세우는 수행이 됩니다. 절을 한다고 인생이 바뀌겠느냐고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절을 통해 삶의 방향이 조금씩 달라진 분들을 보면 우리는 바뀐다는 말보다 풀린다는 표현이 더 맞는 것 같다고 느끼게 됩니다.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로 사랑하는 아들을 떠나보낸 뒤 그녀는 스스로를 세상에서 지워버리고 싶을 만큼 힘겨워했습니다. 말도 잃고 웃음도 잃고 밥도 넘기지 못한 채 그저 눈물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지인의 권유로 절을 시작하게 되었지요. 108번의 절, 처음에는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 끝까지 할 수 있을까 싶었지만 그녀는 매일매일 울면서 절을 했습니다. 하나씩 무릎을 꿇을 때마다 마치 내 안의 울분이 바닥에 쏟아져 나가는 것 같았어요. 하나하나 눈물로 적시다 보면 아들이 곁에 와 있는 듯한 순간도 있었고요. 몇 달이 지나고 그 어머니는 조금씩 다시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기 시작했습니다. 말을 잃었던 사람이 다른 상처 입은 사람의 손을 잡아주고 같이 절을 하며 함께 눈물 흘려주는 사람이 되어 있었지요. 절은 슬픔을 없애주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슬픔을 견디게 해주었습니다. 회사의 구조조정으로 25년 다니던 직장을 잃은 한 남성은 갑자기 모든 것이 무너진 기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가정은 있었지만 아침에 일어나 어디 갈 곳이 없다는 사실이 그를 점점 무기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우연히 들른 절에서 생각 많으면 절 한번 해보세요라는 스님의 말을 듣고 가벼운 마음으로 108배를 시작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팔이 아프고 땀이 나고 몸이 불편하니까 마음도 자꾸 거슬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렇게 무너졌다고 생각했는데 내 몸은 이렇게 절을 하고 있구나. 그 생각이 들자 눈물이 났다고 합니다. 나는 아직 괜찮구나. 아직 움직일 수 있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절을 마친 그는 매일 새벽 절을 하며 마음을 다잡기 시작했고 몇 달 뒤에는 새로운 일을 배우기 시작했으며 현재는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작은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절은 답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절은 묻습니다. 당신, 지금 이 순간 살아있는가? 그리고 그 질문 앞에 진심으로 고개를 숙이면 우리 마음은 조금씩, 아주 조금씩 다시 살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하루하루를 바쁘게 살아갑니다. 시간에 쫓기고 사람에 지치고 때로는 내 감정조차 들여다볼 여유 없이 그저 살아내는 날들을 이어가곤 하지요. 그런 우리에게 108배는 잠시 멈춰 지금 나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 스스로에게 묻는 고요한 시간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108번뇌는 실제로 우리 삶 속에 있습니다. 질투하고 미워하고 집착하고 사랑하고 후회하고 두려워하는 그 수많은 마음의 파동들을 절 하나하나에 실어내려놓는 일. 그것이 바로 108배입니다. 절을 하는 동안 우리는 눈을 감고 몸을 숙이며 나를 향한 분노를 내려놓고 타인을 향한 원망을 놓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나며 다시 살아갈 수 있음을 내 스스로에게 알려줍니다. 절은 바깥 세상을 바꾸지 않습니다. 하지만 절은 나 자신을 바꿉니다. 그리고 내가 바뀌면 세상은 분명 달라 보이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마음을 다스리지 않으면 그 어떤 외부의 힘도 당신을 고요하게 만들 수 없다. 108배는 우리 안에 그 마음, 끝없이 일렁이는 생각과 감정을 단단히 껴안고 조용히 내려놓는 수행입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 복잡한 생각이 가슴을 휘감을 때, 누군가를 미워하며 잠 못 드는 날 밤에라도 그저 조용히 108배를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당장은 변하지 않더라도 그 절을 쌓아 올린 당신의 마음은 분명 어느 날 어떤 방향으로든 조용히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절은 단순한 동작이 아니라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의식입니다. 오늘 하루 마음을 다해 절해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삶이 조금 더 고요해지고 조금 더 따뜻해지기를 그 절 하나에 마음을 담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